우리 큰형님 생신 전야제입니다. 오늘 전야제 저녁 식사는 건강을 위해서 해신탕으로 준비했습니다. 자, 우리 조카가 지금부터 요리를 하겠습니다. 먼저 닭을 집어넣습니다.
우와.
옆에서도 와 해주셔야죠.
와.
<laughs> 와, 맛있겠다.
와, 닭 한 마리 들어갔어.
닭 한 마리 들어갔다. <laughs> 다음은 무와 양파와 전복을 넣습니다.
와, 맛있겠다.
와, 맛있겠다.
와,
그리고
그리고 그건 뭐지?
가리비.
아, 국산 가리비.
국산 가리비.
국산 가리비입니다.
아우, 눈 매워.
아, 한국 귀향에 나온 조카가 국산 가리비를 넣고 있습니다. 와, 쏟아붓네, 쏟아부어. 아, 이거 얼마짜리야? 국산 가리비 수입보다 사이즈는 작은데 빛깔이 좋네.
비싸.
<laughs>
끌어가니까 고기가 당기네. <laughs>
맛있는 해신탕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
문어가 한 1kg 되겠네.
와,
<laughs>
와, 안개 속으로 사라지는 문어.
야, 오늘의 하이라이트 문어가 입수했습니다. 이제 대파를 넣습니다.
그러네.
소금을 좀 넣을까요?
네.
소금을 조금만 넣어주세요.
어, 커요.
이야.
와, 닭이 잘 익었다. 예, 라떼도 오늘 보신하는 날입니다. 아, 주인 알아보는 라떼 명견입니다.
먹어보겠습니다. 아이고, 이거 다 끓으면 우리는 숟가락하고 국자하고
짠. 아유, 맛있다. 아, 괜찮네.
어때? 시원해?
네. 아니면
여기다가 소금을 조심해서 넣어야 돼.
천탕이 해신탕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
문어가 잘 익었네.
자, 시식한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. <laughs>
아유,
아유, 소화도 잘 되고.
우와. <laughs>
문어가 잘 익었네.
아유, 올겨울 잘 나겠다.
어, 시원해요.
<laughs> 가리비가 꼭 맛있어.
자, 이제 국물에다가 칼국수를 넣겠습니다.
쏙 맛있어.
자, 칼국수를 넣습니다.
이가? 응. 어유, 조심해.
한 그릇.
한 그릇, 세 개만 하죠, 뭐.
이 가리비밥 엄청 맛있어, 이 가리비.
네.
가리비가? 가리비 엄청 맛있어.
를 꺼냅니다. 이거 정말 맛있겠네.
큰 국자 어디 갔어? 아니야, 그래도 우리 기본으로 이렇게 먹어요. 손님 오면 한 번씩.
대충 해줘야지 부담 없이 자주 오지.
줄이 일본 거죠. 재료를 수입받아서 조립해서 파는.
이렇게 밤은 깊어갑니다.